마츠가야마. 아버지의 삼주기도 지났으니 아버지와 산에 얽힌 이야기를 해보려고 한다. 전부 실제로 있었던 일이다. 아버지가 회사를 그만두고 이 년째 되던 해였다. 퇴직금도 꽤 나왔고 연금도 들어둔 터였다. 아버지도 이제부터는 인생을 즐기면서 여행이라도 다닐 생각이었겠지. 하지만 딱 그 무렵 고등학교 동창에게 투자 사기를 당해서 퇴직금의 삼분의 이가량을 잃고 말았다. 그 친구는 지명수배가 되었지만 그대로 모습을 감췄고 원래부터 태국에 살던 사람이라 경찰도 더 이상 일본에는 없을 것 같다고 말했다. 내가 보기에는 빚을 진 것도 아니고 원래 있던 돈을 잃은 것뿐이라고 생각했다. 죄다 날라간 것도 아니고 남아있는 것도 있으니 아버지가 마음 편히 먹고 노후를 즐기셨으면 했다. 하지만 아버지는 심하게 우울해하셨다. 돈을 잃은 것보다 어릴 적부터 친하던 친구에게 배신당했다는 것이 더 큰 충격이었으리라. 그 후로는 아무 일도 손에 잡히지 않는지 집에서 혼자 멍하니 앉아만 계셨다. 그러던 어느 날 아버지가 갑자기 산에 다녀오겠다고 말을 꺼냈다. 왠지 기분 나쁜 예감이 들었다. 그제껏 여행은 종종 다니시긴 했지만 해외여행을 패키지로 다녀오는 게 대부분이었고 등산이 취미인 분도 아니었으니까. 그래서 나도 어머니도 혹시 자살을 생각하는 게 아닌가 싶어 덜컥 겁이 났다. 마침 아버지가 등산을 가겠다고 한 날은 내가 쉬는 날이었다. 그래서 나는 아버지에게 나도 따라가겠다고 말했다. 아버지는 어쩐지 복잡한 듯한 얼굴이었지만 한동안 생각하더니 그러거라 라고 대답하셔서 내 차를 타고 가기로 했다. 아버지가 말한 목적지는 근처 현이라 꽤 시간이 걸렸지만 산에는 오후 네 시가 넘어서 들어가야 한다기에 점심이 지나고 출발했다.
세 시간 정도 지나서 그 마을에 도착했다. 굉장한 시골이었다. 마을의 변두리까지 와서 숲 앞에 있는 작은 신사 그 옆에 있는 공터에 차를 세웠다. 조금 의외였던 것은 그곳엔 다른 차가 수십여 대 세워져 있었다는 것이었다. 그 중에는 고급 외제차도 꽤 있었다. 나는 아버지와 숲에 들어가서 한동안 걸었다. 걷는 사이에도 아버지는 침묵을 지켜 어색한 분위기가 이어졌다. 그때까지 산에 가는 목적도 알려주지 않았기에 난 적어도 산 이름이라도 알려달라고 아버지에게 물었다. 그러자 아버지는 마츠가야마 라고 툭 대답했다. 한 시간 남짓 걷자 등산로의 입구 같은 좁은 길이 나왔다. 거기에는 금줄 같은 게 쳐져 있었고 사유림의 무단 입산 금지 라는 간판도 세워져 있었다. 간판 위쪽에는 새빨간 글씨로 범어 같은 것이 써 있었다. 유월이라 오후 네 시가 넘은 시간이었는데도 아직 밝았다. 산은 숲에 가려져 잘 보이지는 않았지만 그리 높지 않은 느낌이었다. 등산로에는 낡은 나무판이 바닥에 깔려있는 데다가 경사도 그리 높지 않아서 오르기는 쉬웠다. 예순이 넘은 아버지도 그리 숨이 흐트러지지 않았으니까. 십 분 정도 올라가자 앞에서 사람 그림자가 보였다. 아무래도 여자 두 명인 것 같다. 따라잡고 보니 고등학교 교복을 입은 여자아이와 그 아이의 어머니인 듯했다. 어머니 쪽은 상복 같은 양복을 입었고 힐을 신고 있어 등산을 하는데 어려움이 많아 보였다. 아버지는 아무 말도 않고 그 두 사람을 지나쳐갔다. 난 슬쩍 몸을 기울여서 먼저 지나가겠습니다 라고 작게 말한 뒤에 아버지의 뒤를 따랐다. 그 두 사람 역시 침묵을 지킨 채 뒤를 따라 올라온다. 이십 분 정도 더 가자 덤불을 베어서 만들어진 것 같은 공터가 나왔다. 아직 산 정상은 아니었다. 거기에 있는 커다란 나무를 지나가자 동굴 입구가 보였다.
신장대가 붙은 금줄이 위에서부터 젖어 있었다. 높이가 삼, 사 미터 정도 되는 곳에 움푹 패여 있어서 그 안은 꽤나 깊어 보였다. 어슴푸레하게 동굴 안쪽 깊은 곳에 사람 모습이 보였다. 몇 사람이 줄지어서 서 있는 것 같다. 여기서 기다려. 아버지는 말한 뒤 동굴로 들어갔다. 내가 근처에 있는 썩은 나무 밑동에 걸터 앉아서 담배를 피우는 사이 아까 그 모녀가 도착해 동굴로 들어갔다. 사십 분 정도 기다리는 사이에 여덟 명가량이 동굴에서 나왔다. 나이대와 성별은 다양했다. 어느 사람이던 흰 옷감으로 싼 상자를 아주 소중하게 손에 들고 있었다. 곧 이어서 아버지가 나왔다. 역시 흰 옷감으로 싼 상자 같은 걸 가지고 있었다. 나오자마자 내 얼굴을 보더니 겨우 하나 끝났다 라고 아버지는 말씀하셨다. 그 상자 뭐예요? 라고 내가 물어도 아버지는 대답해주지 않았다. 어느덧 날은 꽤 저물었기에 서둘러서 산을 내려와 차를 탔다. 아직도 차는 몇 대 남아 있었다. 아버지는 뒷좌석에 앉아서 소중한 듯 상자를 안고 아무 말 없었다. 집에 돌아오자 아버지는 그대로 이 층 다락방에 틀어박혀 식사도 방 안에서 하게 되었다. 그리고 밤에는 빈번히 밖을 드나들게 되었다. 게다가 방문을 잠그기까지 했다. 아버지는 밤 아홉 시쯤 집을 나가서 열두 시가 넘어서 돌아오신다. 무엇을 했는진 알 수 없지만 신발과 손은 진흙투성이라 언제나 돌아오면 손을 열심히 씻고는 했다. 어느 날 드물게도 아버지가 문을 열어놓고 나가서 방 안을 슬쩍 들여다본 적이 있다. 책상 위는 깨끗하게 정리되어 있었고 그 위에는 불교풍도 신도풍도 아닌 제단이 세워져 있었다.
굳이 말하자면 고대풍이라는 느낌으로 주변엔 흑인형 같은 것도 있었다. 그리고 그 가운데 그 흰 옷감의 상자가 있고 상자 앞에는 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가는 뼈가 쌓여 있었다. 난 다가가서 상자를 슬쩍 들어 올려봤다. 상자는 의외로 무겁고 어쩐지 미지근했다. 흔들어 봤지만 소리는 들리지 않았다. 찰흙 같은 게 가득 차 있는 것 같은 느낌이었다. 귀를 대어보니 희미하게 그때 아래에서 아버지가 돌아오는 소리가 들렸기에 나는 황급히 방을 빠져나왔다. 그날 밤 나는 담배를 피우러 집 밖에 나왔다. 그때 귓가에서 너 그 상자에 손댔냐? 하고 중얼거리는 소리가 들렸다. 깜짝 놀라서 뒤를 돌아보니 아버지가 서 있었다. 괜찮다. 이제 다 끝났으니까. 이걸로 전부 끝났으니까. 그렇게 말하고 아버지는 아직 육십 대인데도 비틀비틀 몸조차 못 가누면서 집으로 들어갔다. 그 일이 있고 이틀 뒤 신문엔 아버지를 속인 친구가 해외에서 죽었다는 기사가 났다. 자세하게 써있진 않았지만 칼을 맞았다고 했다. 그 후 경찰도 집에 찾아왔지만 범인은 밝혀지지 않았고 돈도 찾지 못했다. 그리고 육 년 뒤 아버지는 폐렴으로 세상을 떠나셨다. 위중하다는 말을 듣고 병원에 도착하자 아버지는 문득 의식이 돌아온 것처럼 눈을 떴다. 난 아버지에게 마지막으로 신경 쓰이던 것을 물었다. 아버지, 그때 그 마츠가야마라는 곳은 뭐 하는 곳이었어요? 그러자 아버지는 코에 산소 튜브를 꽂은 채 살짝 미소를 지었다. 마츠가야마가 아니라 순서가 다르다. 낡은 유적. 나머지 일은 무덤까지 가지고 가마.
띄엄띄엄 겨우 그렇게만 말하고 아버지는 잠자듯이 눈을 감았다. 그리고 나흘 뒤 아버지는 숨을 거뒀다. 쏟아지는 비. 오늘 여덟 시가 지날 무렵 자전거를 타고 아르바이트에 나섰습니다. 집을 나올 때 맑았는데 나오자마자 비가 쏟아지기 시작했습니다. 집에서 아르바이트 장소까지는 자전거로 십 분 거리. 다시 돌아가서 우산을 가져오기도 귀찮아서 난 그대로 빗속을 가로질러 갔습니다. 그런데 비 내리는 게 장난이 아니었습니다. 한두 방울 뚝뚝 떨어지나 싶었는데 곧바로 쏴하고 쏟아져 내리는 큰 비가 되어버렸습니다. 하도 비가 많이 내려서 눈을 제대로 뜰 수가 없을 정도였습니다. 자전거를 타고 있으니 손은 핸들을 잡고 있어서 얼굴을 훔치지도 못했고요. 결국 그대로 반쯤 눈이 감긴 채 죽어라 달려서 아르바이트 장소까지 갔습니다. 도착할 무렵에는 코트까지 흠뻑 젖어 있었죠. 뒷문 근처에 자전거를 세워두고 가게로 뛰어들어갔습니다. 뒷문 바로 옆에는 스태프룸이 있고 탈의실도 그 안에 있습니다. 그래서 서둘러 스태프룸으로 들어갔죠. 그 안에는 부점장님과 아르바이트를 같이 하는 여자아이 둘이 있었습니다. 스태프룸에 들어서자마자 왜 그러냐는 질문이 날아들었습니다. 아유, 집에서 나오자마자 갑자기 비가 막 쏟아져서 라고 대답하고 옷을 갈아입으려고 탈의실로 향하려던 터였습니다. 춥기도 하고 젖어 있었으니까 기분도 나빴거든요. 하지만 부점장님은 내 팔을 잡았습니다. 야, 정말로 왜 그런 거야? 뭔 일 있었어? 진지한 눈이었습니다. 아, 아 그러니까 비가 내렸다니까요. 라고 말했지만 손을 놓아주지 않았습니다. 야, 뭔 소리야 그게? 라는 대답이 돌아왔습니다. 난 도대체 왜 그러는 건지 알 수가 없었습니다. 함께 방에 있던 여자아이가 입을 열었습니다.
어, 근데 비는 전혀 안 왔는데? 그리고는 뒷문을 열었습니다. 밖에는 비 한 방울도 안 내립니다. 나는 뭐가 뭔지 혼란스러워졌습니다. 당장 난 흠뻑 젖어서 가게에 들어섰는데 비가 내리지 않았다니 그럴 리가 없습니다. 하지만 땅도 바싹 말라있고 오직 내 발자국만 남아있습니다. 가게 사람들은 비가 내리지 않았다고 입을 모아서 말했습니다. 그렇지만 나는 비를 맞았습니다. 자전거를 타고 집에서 아르바이트 장소까지 오는 내내 말이죠. 결국 가게 사람들한테도 나도 뭐가 뭔지 모르겠어요 라고 대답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가게 사람들도 모두 이상하다고 말하면서 오싹해했습니다. 다행히도 집에 돌아올 때는 아무 일도 없었습니다. 이것도 심령현상 같은 걸까요? 개인적으로는 전혀 납득도 안 가고 무슨 일이 일어난 건지 전혀 모르겠습니다. 패밀리 레스토랑을 들여다보는 자. 친구에게 들은 이야기다. 홋카이도에 있는 대학에 진학한 그는 친구들과 자주 패밀리 레스토랑을 찾곤 했단다. 드링크바와 감자튀김만 주문해놓고 밤새도록 이야기를 하는 것이다. 누구라도 해봤을 흔한 경험이다. 어느 날 평소처럼 패밀리 레스토랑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창 밖에서 누군가가 안을 들여다보고 있다는 걸 알아차렸다. 젊은 여자였다. 가게 안에 아는 사람이라도 있는 걸까? 처음에는 별 신경 쓰지 않았지만 십 분이 넘게 움직이지도 않고 계속 그러고 있었다고 한다. 신경이 쓰여 옆에 있는 친구 어깨를 찔렀단다. 어, 어, 나도 신경 쓰고 있어. 이상하지? 야, 웬만하면 안 쳐다보는 게 낫지 않을까? 시야 한 구석을 신경 쓰면서 대화를 나눈다. 그러다 슬쩍 그쪽을 바라본 순간 여자가 움직였다. 바로 옆으로 미끄러지듯. 보통 사람이 움직일 땐 반드시 어깨가 움직이게 된다. 걸을 때도 방향을 바꿀 때도.
여자가 보이지 않게 된 후 다들 그 여자 이야기를 떠들어댔단다. 그리고는 이 세상 사람이 아니었을 거라는 결론을 냈다고 한다. 그리고 얼마 전 그 친구와 식사를 했다. 장소는 가고시마의 패밀리 레스토랑이었다. 식사 도중 이상하게 내 등 뒤에서 시선이 느껴졌다. 그리고 그때 친구가 입을 열었다. 야야야야! 지금도 그 여자가 있어. 이전처럼 지금도 창밖에서 가게 안을 들여다보고 있다는 것이었다. 나는 차마 돌아보지 않았다. 그러던 와중 친구는 안심한 듯이 아, 갔다 라고 말했다. 홋카이도에서 그 여자를 처음 보고 십 년은 더 지났지만 이전과 다른 모습은 전혀 없었다고 한다. 생김새도 가게 안을 바라보는 모습도, 그리고 어깨를 움직이지 않고 사라지는 것도. 가게에서 나올 때 난 여자가 있었다는 창문 부근을 확인해봤다. 수풀이 우거져 있어 사람이 서 있을 만한 곳은 아니었다. 창 높이도 내 머리보다 훨씬 위에 있어서 창문으로 고개를 내밀려면 키가 이백오십 센티미터는 되어야 할 수준이었다. 다행히 친구에게는 지난번에도 그리고 이번에도 딱히 이상한 일은 없었다고 한다. 다만 나는 뭔가 꺼림칙한 기분을 지울 수가 없다. 그 여자는 혹시 그런 식으로 수많은 패밀리 레스토랑을 순회하면서 가게 안을 들여다보고 있는 건 아닐까. 일본의 최북단에 있는 홋카이도에서 시작해 점점 남쪽으로 이윽고 큐슈까지 도착한 건 아닐까. 친구는 그걸 우연히 두 번이나 마주쳤다고 한다면 너무 말도 안 되는 생각일까. 앞으로 그 여잔 어떻게 움직일지 모르겠다. 가고시마는 일본 열도의 끝자락이다. 이제부터는 오키나와로 넘어가는 걸까? 그게 아니면 다시 온기를 되짚어서 북쪽으로 돌아가는 걸까? 나로서는 그 여자의 정체도 그 앞날도 알 수가 없다.